안녕하십니까, 수도권 분양톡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양물건은요, 경기도 시흥시에 위치한 신천역 한라비발디를 소개해드립니다. 자, 지도상의 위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나간 요 위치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만큼 잘려나가고 요만큼 공원, 뭐 초등학교 같고요. 여기가 공원 이렇게 해서 잘려나가고 요 내부가 신천역 한라비발디 현장이게 되겠습니다. 자, 뒤로 좀 물러나 보면요. 신천역하고의 거리를 좀 보면요. 중심부부터 한번 거리를 측정을 해볼게요. 신천역 중심부부터 단지 중심부까지 거의 700m가량이 나와요. 그죠? 요 정도기 때문에 거리상으로도 보도로 한 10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더 넓게 가서서 보시면요. 자, 더 넓게 보시면요. 110번 제2경인고속도로가 이렇게 지나가고요. 그리고 100번 고속도로가 이렇게 지나가요. 자, 위치가 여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여길로 타서 일로 바로 나갈 수도 있고, 여기서 일로 올라가거나 일로 내려갈 수도 있고요. 예, 방향이 굉장히 교통 상황이 좋다라는 건 위치상으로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역하고의 거리도 상당히 가깝다는 역세권이라는 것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곳입니다. 네, 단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를 보시면요, 금방 본 거와 달리 여기가 북쪽이에요. 그러니까 금방 본 거와는 한 45도 차이가 나죠. 이거를 좀 눕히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요만큼, 요만큼, 이만큼이 잘려나가고 여기까지가 단지가 되겠습니다. 중간에 공공보행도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보행도로를 통해 양쪽으로 진입하게 돼 있고요. 차량 들어가는 주출입구가 이쪽, 그러니까 외부에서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는 곳이 이쪽이고, 아마 단지 내 그 입주민들 전용 출입구가 요 부출입구가 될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그냥 바로 카드로 바로 들어가는 그런 쪽이 되겠죠. 그리고 보행자는 여기도 들어갈 수 있고 여기 공공보행도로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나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 지금 여기가 조경이 돼 있고요. 이쪽 아마 약간 텃밭처럼 보이는데, 어쨌든 요것도 공공시설, 그리고 여기 공공조경이고, 이쪽이 근린생활시설, 그러니까 상가 쪽 출입구가 되고 여기 상가 주차장이 될 것이며, 이쪽은 아마 놀이터나 이런 쪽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조경이 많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자, 평형 타입별 구조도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84제곱미터 340세대 44세대고요. A타입이 가장 주가 될 것 같고요. 여기 중에는 여러 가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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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6군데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84A 타입이고요. 현관이 이렇게 들어오는 곳이고, 전체적으로 볼 때 네 군데로 나뉜 4베이 타입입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는 타입이고 여기에 중문 옵션이고요. 이쪽 옵션은 붙박이장을 이렇게 놓을 것이냐 아예 없게 할 것이냐 세 개가 옵션이고요. 알파룸은 이렇게 알파룸을 둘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부엌용하고 이쪽 현관용하고 두 개의 팬트리로 구성할 거냐 이런 옵션이 나뉘어지고요. 주방하고 식당은요, 상판 색깔 그리고 인덕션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 그 옵션을 좀 나뉘게 되고요. 드레스룸은 지금 여기서 문이 열리고 이쪽에 선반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게 기본인데 여기에 스타일러나 뭐 여러 가지 유리 장식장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전부 고급화시키는 옵션이 들어갑니다. 구조 한번 살펴보면요. 현관에서 들어와서 욕실이 먼저 보이고요. 그리고 침실 두 개가 보이고 알파룸으로 쓸 수도 있지만 팬트리로 사용할 수 있는 알파룸 하나가 보입니다. 거실로 오시면 이쪽이 이쪽 같이 통풍이 잘 되는 맞통풍 구조고요. 그리고 침실이 있고 여기 드레스룸에 부부 욕실이 들어가고 이쪽에 다용도실이 들어가고 여기에 발코니가 들어갑니다. 자, 4베이의 기준이 되는 요쪽 라인이 다 남동 아니면 남서예요. 그래서 햇빛이 아침에 잘 들거나 아니면 오후에 잘 드는 쪽. 자, 그래서 전체적인 채광이 잘 들어오고 밝은 집으로서의 84A가 되겠습니다. 자, 84B세대는요, 69세대밖에 없고요. 여기하고 여기 두 군데밖에 없어요. 똑같이 남동 남서로 나뉩니다. 자, 84A하고 차이점이 있다면요. 여기가 알파룸이 팬트리와 알파룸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옵션이 없다라는 점, 그리고 이쪽이 지금 드레스룸이 굉장히 작다라는 점, 대신에 침실은 조금 넓어질 수 있죠. 근데 그런 점이 이제 차이가 나고요. 침실의 이쪽에 창이 달려 있다는 점이 좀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다 비슷하고요. 이쪽 면이 똑같아요. 남동이나 남서가 됩니다. 자, 남동 남서가 되다 보니까 여기도 비슷합니다. 굉장히 채광이 잘 들어온 편이고요. 판상형의 기본 특징을 잘 갖추고 있는 4베이 구조가 됩니다. 여기가 84B가 되는데요. A보다 약간 약점이 있어요. 그죠? 팬트리를 알파룸하고 선택할 수 없다라는 것과 드레스룸이 좀 작다라는 점이 84A에 비해서 조금 단점입니다. 네, 84C는요, 282세대고요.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이렇게 두 개씩 나와 있는데 문제는 이게 한쪽 라인이 이제 겉면이란 말이에요. 그 면이 하나는 남서쪽으로 그리고 하나는 북동쪽으로 났다는 게 이제 문제거든요. 예, 그 부분이 지금 가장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쪽도 괜찮을 건데 반대쪽 있죠. 이쪽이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다른 옵션들은 다 비슷해요. 드레스룸 이렇게 들어가 있고 팬트리 여기도 알파룸 안 되는 곳이고요. 팬트리밖에 안 되는 곳이죠. 중문, 여기 붙박이장, 주방에 이거는 전부 동일해요. 자, 아까 A하고 84A하고 B타입은 판상형 구조였지만 C타입은 바로 two bay의 타워형 구조예요. 예, 타워형 구조이다 보니까 이쪽에 창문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타워형의 단점인 통풍이 좀 어렵다라는 단점이 조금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가장 좀 문제가 이거예요. 요 방면이 지금 남서냐 북동이냐에 따라 조금 달라져요. 그러니까 이쪽은 어차피 남서일 경우는 남동일 거고요. 북동일 경우에는 똑같이 남동일 거예요. 근데 이쪽은 남쪽을 끼고 있으니까 해가 들어오잖아요. 근데 한쪽은 여기가 잘 들어오고 한쪽은 여기가 안 들어오는 곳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그 부분이 조금 옵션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C타입은요. 네, D타입 보겠습니다. 118세대고요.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요. 이게 조금 걱정스러워요. 지금 한번 보자고요. 지금 이 면이, 이쪽 면이 이쪽, 그러니까 북서를 향하고 있죠. 자, 그 부분이 문제가 좀 될 수 있는데 한번 볼게요. 자, 구조 보시면요. 현관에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지금 옵션 같은 거는 똑같아요. 앞서서. 근데 팬트리 같은 건 알파룸으로 선택할 수 아예 없죠. 팬트리조차도 없고요. 네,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점이고요. 지금 여기는 두 개로 나뉜 two bay 구조인데 two bay 구조의 전형적인 단점인 통풍이 좀 어렵다는 거. 이쪽에 뭐 아무것도 없죠. 예, 통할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점이 조금 문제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근데 더 문제는요. 그 문제가라기보다 이쪽 면, 이쪽 면이 전부 다 북서를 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북서를 향하고 있다는 얘기는요. 이쪽 면은 북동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는 거실의 어느 면도 남쪽을 바라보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게 지금 가장 문제가 될 수 있고요. 반대로 이쪽이 어디가 될까요? 남동이 되겠죠. 네, 그렇게 되는 문제가 좀 생겨요. 뭐 이쪽은 뭐 창이 없으니까 아예 뭐 말할 필요가 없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라 채광이 좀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842 타입은요, 123세대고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요것도 조금 지금 채광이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지금 끝이 어느 쪽이냐에 따라 다른데 이 중에 한 곳은 남동과 남서를 끼고 있을 수는 있어요. 한 집, 여기죠, 여기. 여기만이 남동 남서를 끼고 있고 나머지는 여기 같은 경우는 남서와 북서를 끼고 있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요, 남동과 북동을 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양쪽이 전부 다 남쪽이면 좋겠는데 그렇게 되는 건 여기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부분이 차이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현관에도 들어와서 옵션 다 똑같고요. 예, 역시 여기도 드레스룸 정도만 있고 알파룸, 팬트리 이런 조건이 없어요. 아예 없고, 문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둘 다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곳은 세 개 중에 한 곳이라는 뜻이고 나머지 두 개 라인은 북쪽을 하나를 끼고 있다는 얘기죠. 둘 중에 하나가. 예, 그래서 채광이 좀 쉽지 않겠다. 한쪽은 그나마 좀 들어오니까 그래서 아마 거실을 양쪽으로 뚫어 놓은 것 같아요. 예, 근데 이렇게 뚫어 놓으면 겨울에 좀 추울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런 것 좀 감안을 하셔야 되고요. 예, 그런 타입으로 나왔습니다. 자, 111제곱미터 A타입입니다. 141세대입니다. 여기 이렇게 나왔네요. 밑에 쪽으로. 그러니까 여기는 전부 다 남동 쪽이겠네요. 예, 금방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이 전부 다 남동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채광은 굉장히 밝고, 여기에 남동이라는 얘기는 여기는 남서란 얘기죠. 그러니까 하루 종일 아침부터 이렇게 해서 채광이 잘 들어오는 곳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판상형이면 참 좋은데요. 예, 요쪽이 라인이기 때문에 이게 애매한 좀 타워형 같아 보이기도 해요. 그렇다고 그러면 여기가 뚫려 있냐? 예, 그렇지는 않거든요. 여기 타워형 구조가 맞고요. 요쪽이 지금 창도 없기 때문에 통풍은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주방이 이쪽으로 끼고 있는데 사실 주방 식당은 북쪽으로 가야 맞죠? 근데 요거는 남쪽을 끼고 있고 아침부터 해가 들어온다는 거죠. 주방 쪽으로. 그러면 이제 음식이나 이런 게 쉽게 상할 수 있는 약간 주방 위치는 썩 좋은 곳은 아니라는 그런 부분. 주방이 위쪽으로 왔으면 딱 좋았을 것 같아요. 예, 침실이 일로 오고. 예, 그러면 조금 구조가 더 애매하게 나오긴 하겠는데 어쨌든 방은 여기 알파룸이어도 거의 침실 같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문도 달려 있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괜찮은 방 4개짜리 집이 될 것 같습니다. 자, 111제곱미터 B타입은요, 133세대예요. 그러니까 여기 위쪽인데 여기가 또 애매하죠. 북서쪽 남서쪽으로 꺾이게 돼 있네요. 그러니까 이쪽하고 이쪽하고가 북서, 남서 그렇게 되니까 조금 애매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현관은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근데 이거는 앞서 말한 타워형의 단점을 약간 해소하고 있어요. 예, 여기가 창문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거실 창이 있어서 통풍이 되게끔 되어 있는 타워형 구조예요. 그러니까 타워형의 단점을 좀 극복한 곳이죠. 예, 그리고 나와 있는 건 역시 two bay 구조입니다. 방은 총 4개가 있는 거는 동일하죠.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 있고 팬트리가 있긴 해요. 네, 그렇게 해서 들어가는 곳입니다. 뭐 특별한 차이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가 둘 다 웨스트 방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되면 여기가 북서가 되고 여기가 남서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남서쪽은 햇빛이 들겠지만 북서쪽은 조금 안 들 수도 있다는 거, 그런 단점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111C 타입입니다. 43세대 딱 한 라인밖에 없네요. 그죠?
예, 그런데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요쪽이니까 남서쪽이에요. 남서 방향으로 거실을 내고 있습니다. 그럼 볼게요. 여기가 남서란 얘기예요. 뒤에는 뭐 따로는 없지만 여기서 남서기 때문에 해가 이쪽에서 이렇게 넘어온다는 소리고, 오후 되면 많이 들어오니까 여름에는 조금 더울 수 있지만 겨울엔 굉장히 늦게까지 따뜻한 곳이 되겠죠. 그리고 방은 총 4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알파룸 뭐 따로 변경될 수도 있네요. 팬트리로. 예, 옵션이 그 옵션이 있다는 얘기네요. 자, 현관 여기로 들어와서요. 욕실 들어오고요. 지금 드레스룸이나 이런 거 다 돼 있고요. 거실이 굉장히 넓어 보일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4개의 구조로 되어 있는 4베이 구조, 판상형 구조입니다. 그래서 많이들 찾는 구조겠죠? 판상형. 이상하게 A하고 B 타입이 판상형이 아니라 타워형이었어요. C 타입이 판상형으로 나왔네요. 그래서 어쨌든 그 부분 괜찮지만 세대수가 굉장히 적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111 D타입입니다. 44세대. 요것도 한 라인 뿐이네요. 자, 한 라인 어떻게 돼 있나 한번 볼 건데요. 지금 요쪽하고 요쪽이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역시 북서하고 남서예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꽉 차가지고 조금 그런데요. 요쪽이 남서겠네요. 요쪽이 북서고요. 자, 요쪽이 해가 잘 안 들 거예요. 그리고 요쪽은 해가 잘 들어요. 그러니까 알파룸 하나하고 안방하고 거실 쪽이 해가 잘 들 거고요. 주방 식당이 북쪽을 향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제대로 주방 쪽이 괜찮은 곳이고요. 침실 2개 있고요. 처음에 들어올 때 팬트리가 옆에 있고 욕실도 어느 정도 보완이 잘 되어 있는 편입니다. 자, 이쪽의 욕실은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어서 부부 욕실로 사용하기 좋고요. 파우더룸이나 드레스룸도 큼지막하게 나왔는데 옵션 변경도 가능합니다. 자, 타워형이에요. 근데 이게 3베이로 볼 수도 있고 2베이로 볼 수도 있네요. 예, 그리고 통풍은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채광은 잘 들어올 것 같고요. 이쪽은 조금 어두울 수도 있다는 것 감안하시고 오전 중에는 해가 잘 안 들 거고요. 오후에 해가 잘 드는 곳이겠습니다. 자, 분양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84A는요. 6억 2,750만 원에서 6억 9,960만 원, 그러니까 거의 7억 정도가 되겠네요. 예, 요 정도까지의 범위를 갖고 있습니다. 다른 것들은 최고가가 여기 A타입만큼 높지는 않아요. 아까 같은 B하고 A하고 같은 판상형 구조이지만 약간의 핸디캡을 갖고 있었죠, B타입이. 그래서 여기보다 차이가 가격이 조금 나게 되네요. 자, C타입도 요렇게밖에 안 돼요. 7억은 조금 따라오지 못하고 있고요. 84D하고 84E 타입도요. 6억 8,560만원, 6억 8,600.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 84는요, A타입이 가장 비싸게 됩니다. A타입이 가장 비싼 금액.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죠. 판상형의 옵션도 풍부하고, 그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높을 수밖에 없네요.
자, 111제곱미터 가겠습니다. 자, 111제곱미터는요, 7억 6,450만원부터 8억 5,290만원까지가 범위예요. 8억 5,290입니다. 자, B타입을 보시면요, 8억 5,290만원 비슷하죠. A타입하고 비슷한 상황이고요. 자, D타입은요, 8억 5,790, 조금 더 높죠? B하고 D하고 보다. 근데 보세요. C는 많이 높아요. 8억 7,540이에요. 그 뜻은 아까 보셨죠? 111 중에 유일한 판상형 구조예요. 그리고 옵션도 풍부하고 넓게 잘 빠졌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자기들도 아는 거죠. 구조가 잘 나왔으니까 좀 더 비싸게 받겠다는. 맞습니다. 그래서 그 가격을 값을 한다라는 거 그거 좀 알려드리고 싶고요. 네, 청약 일정은 지금 1월부터 보면은 지금 1월 10일이 특별 공급, 그리고 11일, 12일이 해당 지역하고 기타 지역 1순위 접수 기간입니다. 그리고 1월 13일이 2순위 청약 접수 기간이고요. 그래서 여기가 화수목이죠. 그렇게 되고 당첨자 발표가 그 다음 주 수요일로 하고요. 그리고 제출기간, 검수기간 끝나면 연휴 지나고 2월 7일부터 11일까지 계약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모집 공고에 대한 내용은요, 파일로 다운받을 수 있도록 따로 블로그에다가 링크를 걸어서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요 부분까지가 바로 신천역 한라비발디 내용이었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